안녕하세요. 혹시 꾸준한 수입과 확실한 투자 수익을 원하시나요? 그렇다면 병점에 숨겨진 보석 같은 매물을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매달 육백이십만 원에 달하는 월세 수익을 상상해 보세요. 병점 중심에 위치한 이 이십이 세대 다가구 주택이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매매가는 구억 삼천만 원, 보증금 이억 원을 제외하면 실투자금은 약 칠억 원 정도입니다. 각 세대는 임대 수익 극대화를 위해 효율적으로 설계되었고 위치는 말할 것도 없이 최상급입니다. 엘리베이터는 없지만 바로 앞에 공원이 있는데 누가 엘리베이터가 필요하겠어요? 마치 옛날 드라마 전원일기처럼 말이죠. 이천육 년에 지어진 이 건물은 칠십 평에 달하는 대지와 백삼십오 평의 넉넉한 연면적을 자랑합니다. 기흥, 화성 삼성 캠퍼스와 가까워 삼성 직원분들에게도 최적의 위치입니다. 마치 치킨집 앞에 학원 있는 것처럼 말이죠. 금빛 부동산과 함께 안전하고 빛나는 미래를 설계하세요. 투자할 준비가 되셨나요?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